잔나 같은 경우에는 드디어 빠이빠이. 안녕하세요, 찐투브입니다. 오늘은 4.11 패치노트 소식으로 다시 돌아왔습니다. 오! 자, 업데이트는 11월 9일 4시에 업데이트가 적용이 되고요. 내일 새벽 4시죠. 그리고 우리 개발자 분 중에서 한 분이 또 나가셨다고 해가지고 그분을 인다고 하긴 좀 그렇죠. 그래서 이제 그분을 기념해서 신뢰받는 아스네어라고 하는 카드를 로그인만 하시면 무료로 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이렇게 카드를 주는 건 정말 좋아요. 그래서 오늘은 신규 카드와 그리고 카드 밸런스 패치가 있습니다. 하나하나 보시죠. 일단 신규 카드입니다. 성난 화염불꽃, 성난 화염불꽃 6코스트 84 독서스죠. 도전자, 또 용이네요. 사용 적 유닛 하나에게 피해를 2 입히고 적 넥서스에게 피해를 2 입힙니다. 능력치가 조금 딸려가지고 그렇긴 한데 그래도 조금 뭐 나름대로 <laughs> 매력적인 포인트는 좀 많은 카드긴 하네요. 이 카드가 근데 좀 단점이 뭐냐면 용덱한테 좀 쓸 게 없다는 점? 그래서 용덱으로 쓰긴 그러고 그냥 생으로 쓰기에도 애매하고, 그래서 능력치 자체는 좀 괜찮은데 어디에 쓸지가 좀 애매하고, 체력이 만약에 6이었으면 <laughs> 괜찮았지만 이거 압도도 없는 상태에서 84요. 이 카드는 제가 봤을 때는 안 쓰일 것 같습니다. 그리고 신뢰받는 아스네어, 이번에 그냥 공짜로 받는 카드죠. 신뢰받는 아스네어 4코스트 33 아이오니아 소환시 아드네어의 새 조련사 하나를 소환합니다. 요거죠. 아드네어의 새 조련사 1코스트 11. 여긴 구슬이 없으니까 요걸로밖에 소환이 안됩니다. 아이오니아 지원 2라운드에 이 유닛으로부터 지원을 받은 아군과 동일한 수치로 이 유닛의 능력치를 증가시킵니다. 아, 핸드가 아니고 필드네요. 필드 소환이라서 요것도 한번 아이오니아 지금 deck 중에서 괜찮게 지금 들어갈 수 있는 deck이 케넨 아리 정도 있겠네요. 케넨 아리 정도에 좀 쓰일 수도 있는 카드로 보일 것 같습니다. 요 카드 한번 다음에 만약에 케넨 아리를 쓴다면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 다음 카드입니다. 화학공학 드래곤. 이번에 정말 용만 나오나요? 화학공학 드래곤 8코스트 86 필트오버죠. 용. 주문을 사용하면 카드를 한 장 뽑습니다. 손이 가득 찼을 때 카드를 뽑으면 적 넥서스에게 피해를 1 입힙니다. 와, 슈퍼 드로우요? <laughs> 이거는 무조건 쓰여요. 이거는 와, 이거 중에 지금 쓰이는 게 세라핀 deck한테 굉장히 좋게 쓰일 수 있는 카드거든요. 화학공학 드래곤. 요것도 쓰일 걸로 보입니다. 그 다음에 검게 물든 얼음의 보디르 8코스트 88 정확하게 용 스탯이죠. 용 프렐요드 소환시 얼음노예 둘을 소환하고 2로 진행시킵니다. 와, 요것도 리산드라 deck한테 굉장히 좋게 쓰일 법한 카드입니다. 괜찮네요. 만약에 그 리산드라도 솔직히 말해서 뭐 이 정도까지 갔으면 웬만하면 진 거였는데 후반 D팀을 이렇게 받는 거라면 이거 카드도 괜찮습니다. 리산드라를 또 이렇게 밀어주네요. 그 다음에 모래 언덕을 삼키는 자 5코스트 96이요? 이거 왜 이렇게 높아? 퓨리만 왜 이렇게 높아요? 공포의 주문 방어막까지. 사용하려면 아군을 처치한 횟수가 내 마나 보석을 파괴한 횟수의 총합이 3이 되어야 합니다. 너무한 거 아닌가요? 능력치 좋게 주는 대신 저걸 일단은 뭐 많이 죽이고 난 다음에 생성을 해라. 그렇게 따지면 그렇게까지는 뭐 좋은 건 아닌 걸로 보입니다. 딱히 뭐 떠오르는 deck이 없는데요. 처치하거나 뭐 어떻게 하는 deck이 없어가지고 너무 좀 조건이 까탈스러워 보이긴 한데, 이렇게 되면 아마 쓴다면 그림자 군도랑 섞었을 때 아마 쓰겠죠. 근데 능력치 자체는 굉장히 좋네요. 그 다음에 물총새 9코스트 88. 데마시아. 소환시 내 deck에서 각 챔피언을 한 장씩 뽑습니다. 라운드마다 챔피언을 소환하면 결집합니다. <laughs> 괜찮은데요, 이것도? 물총새 좋아요. <laughs> 드로우에다가 뭐 모든 걸 다 주는. 와, 이번엔 6카드가 조금 고코스트만 줬지만 꽤 괜찮습니다. 그리고 이상한 포시어 9코스트 99. 능력치는 좋아요. 밴들시티 사용 거대 추종자 하나를 시연하고 능력치를 11로 비용을 제로로 만듭니다. 뭐 거대 유닛 중에서 사실 좋은 것들이 많거든요. 거대가 공격력이나 체력이 이제 8 이상. 이거는 뭐 솔직히 말해서 어떤 걸 뽑냐에 따라 다르겠지만 그래도 뭐 좋은 카드들이 워낙 많기 때문에 이 카드도 괜찮아질 걸로 보입니다. 그 다음에 심해의 무법자 세피르사 8코스트 87 바다 괴물이요. <laughs> 빌지워터 침몰이죠. 마나를 소모하여 다른 유닛을 사용하면 손에 비용이 같은 무적의 카드 한 장을 생성합니다. 생성된 카드는 비용이 0이며 1회용입니다. 뭔데요? <laughs> 이 정도 카드라면 사실 침몰 deck에 쓸 수 있죠. 이번에 뭐 이것저것 다 밀어줍니다. 이것도 괜찮아요. 그 다음에 유령 강철개 6코스트 53 그림자 군도 사용하려면 아군 하나를 처치해야 합니다. 소환 시 천개의 발토 죽음관계 하나를 소환합니다. 천개의 발토 죽음관계 6코스트 84. 와, 그럼 이거 두 개가 나오나요? 괜찮은데요? 거기다 공포까지. 능력치가 좀 딸린다고 봤었는데 53과 64가 84가 한 번에 필드에 나오는 거면 나쁘지 않은 카드. 오늘은 정말 대체적으로 좀 좋은 카드가 많이 나오네요. 그 다음에 오늘의 마지막 카드 베일에 쌓인 수호자 5코스트 45 타곤. 소환시 또는 거대 아군 소환시 아군 넥서스의 체력을 3 회복시킵니다. 타곤의 약간 단점이 체력 회복에 있지 않기 때문에 이 카드는 쓸 까지 않네요. 그래서 오늘 6카드는 좀 흥미롭고 재밌는 카드가 많아가지고 기존의 deck들이 많이 강해질 걸로 보입니다. 그리고 카드 조정이죠. 너프!
드디어 하향. 그렇죠. 신성한 회오리 바람 잔나 카드 넥서스에게 피해를 1로 입힙니다. 바뀌었죠. 이제 드디어, 그러니까 잔나 deck이 좀 짜증나는 점이 뭔가 다 막았어요. 다 막았는데 이런 데미지가 찔끔찔끔찔끔 들어오면서 우리가 지는 경우가 많은데 요 너프는 굉장히 큽니다. 그리고 우주의 부름, 우주의 부름이 기원 및 비용 감소였는데 이제 기원이 없어지고요. 비용 감소만 이루어집니다. 우주의 부름 또 요번에 그 수지마다 승률이 별로 좋지는 않았는데 뭔가 다 풀렸을 경우에 굉장히 짜증나는 뭐 그런 퍼포먼스를 보여주는 카드였는데 이제는 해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기원이 빠진 게 굉장히 큽니다. 그래서 요즘에 제이스 기원 deck이 이제 더 이상 쓰이지 않겠죠. 그래서 이 카드도 굉장히 너프가 크고요. 그리고 우리의 잔나 레벨업 조건이 6장에서 8장으로 이루어지면서 이제 잔나 deck도 드디어 드디어 안 보이겠네요. <laughs> 잔나 deck. 요즘엔 잔나 deck이 너무 많이 보였죠. 그래서 이 카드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큰 너프. 그래서 이번에 잔나가 원래 지난 패치 때 이 정도로 먹었어야 되는데 뭐 신규 카드라서 조금 더 연명했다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잔나 같은 경우에는 드디어 빠이빠이. 그 다음에 챔피언의 힘 비용이 8에서 다시 비용이 9로 됐어요. 이거 챔피언의 힘도 생각보다 그 8코스트가 되니까 그 한 턴이 더 빨라지거든요. 그것 때문에 굉장히 좋았는데 챔피언의 힘도 드디어 빠이빠이가 됐네요. <laughs> 요 카드 정말 좋았어요. 그 다음에 스웨인 카드. 잠시만요. 여기부터는 또 요렇게 액박이 떠가지고, 자, 원래 스웨인 카드 같은 경우에는 비전투 피해를 16 이상 입혀야 된다 했었는데 이제 비전투 피해를 14 이상 입혀야 합니다 였거든요. 이게 롤백이에요. 옛날에 이랬었는데 이래가지고 겁나 좋았거든요. 그래서 이번에 스웨인 또 겁나 좋아지고 다시 대세 오브 대세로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강탈자 대입 압도 없음에서 압도 3코스트 33에서 뭐 약탈 모든 아군에게 플러스 1 플러스 0을 부여합니다 였는데, 사실 이 카드가 좀 보이는 카드가 아니라서 사실 뭐 이렇게 뭐 버프가 좋아졌다고 하더라도 안 쓰이겠죠. 체력 플러스 1이 없기 때문에. 그래서 강탈자 대임도 여전히 안 쓰일 걸로 보입니다. 게임에서 안 보이는 카드는 웬만하게 버프 줘가지고는 안 보입니다. 그리고 도전의 수행자 기존의 2-1에서 2, 이 카드도 한 번도 본 적이 없죠. 이 카드도 안 보일 걸로 보이고요. 그 다음에 경계하는 우두머리, 요 카드 같은 경우에도 그 용덱에 많이 쓰였었죠. 옛날에도 이걸 왜 너프 시켰는지 모르겠지만 그때도 88이었다가 77로 바뀌었거든요. 그래서 경계하는 우두머리를 또 해가지고 또 화려하게 필드를 꽉 채우는 또 그 deck 한번 나중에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88은 정말 좋습니다. 요거는 뭐 특화deck이 있으니까 또 특화deck한테 하고 그 다음에 용deck한테는 많이 쓰이겠죠. 괜찮습니다. 요 카드. 트린다미어가 원래 84였는데 이제 86으로 업데이트가 된다고 합니다. 사실 뭐 모르겠어요. 이 정도 뭐 버프 줘가지고 얘가 좋을지는 모르겠는데 일단은 뭐 버프를 해준다니까 좋긴 좋습니다. 요즘에 트린다미어가 좀 다른 카드에 비해서 좀 쓰이는 그게 좀 많이 줄긴 했거든요. 그래도 뭐 상향이잖아요. <laughs> 그래서 좀 좋은 것 같습니다. 다음 카드입니다. 전쟁 어머니의 부름, 비용이 12에서 11로 변경이 된다고 하네요.
이 카드 경우에도 뭐 쓰기만 쓰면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이 카드도 정말 <laughs> 좋아질 걸로 보이네요. 그래서 이번에 약간 좀 프렐요드를 좀 많이 밀어주네요. 빅 deck을 많이 밀어줍니다. 사령관 레드로스. 원래 96이었는데 16으로 바뀌네요. 이게 사실 대세 of 대세로 이제 카드가 됐다가 극악무도가 그냥 야생 가면서 이 카드가 사실 뭐 쓰이는 그게 없었거든요. 근데 뭐 일단은 뭐 버프는 시켜줍니다. 그래서 이번에 그림자군도 프렐요드 컨트롤 deck이 좀 대세가 되게끔 이렇게 많은 것들을 밀어주네요. 다음 카드입니다. 죽음의 산란거미, 키워드 없음에서 공포. 이 카드 같은 경우에도 요즘에 좀 많이 쓰이는 카드 중 하나죠. 특히 요즘에 이 카드가 쓰이는 deck이 그 탈진 deck, 그러니까 마오카이 비에고 deck한테 좀 많이 쓰이는 카드였는데 그 deck 빼고는 이거 카드 쓰인 적을 본 적이 없는데, 와, 그 deck에서 이 카드가 정말 좋아요. 죽음의 산란거미도 이 정도 키워드면 굉장히 좋아진 걸로 보입니다. 요거 카드가 써보니까 굉장히 좋더라고요. 그래서 요거는 아마 그 deck이 조금 더 상향이 되지 않을까 싶네요. 영혼 거머리 4-1에서 4-2 체력이 2로 증가되는 이 카드는 좀 많이 쓰이는 카드죠. 요거는 의미 있는 카드긴 합니다. 요즘에 광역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근데 뭐 사실 1이나 2는 크게 큰 차이는 없어요. 왜냐면 뭐 체력 1 데미지 주는 그 카드가 많지 않아서 2와 3은 굉장히 크거든요. 좀 상대방의 마법을 버틸 수 있는. 근데 1과 2는 뭐 그래도 뭐 유의미한 그거긴 합니다. 그래도 뭐 데미지 1 주는 마법들이 좀 있으니까요, 대세deck에서. 그 다음에 에테르 악령. 아, 요 카드 같은 경우에도 사실 뭐 쓰이는 걸 본 적이 없는 카드. 왠지 맨날 뭐 버프를 해줘요. 이게 지금 세 번째인가 두 번째인가 패치인데 그때는 막 8코였다가 이젠 7코였다가 이제 다시 6코 5, 3으로까지 되는데 사실 조금 더 레벨이 낮아져야 되지 않을까요? <laughs> 능력치가 뭐 11로 가더라도 3코나 4코 정도 가야지 이제 쓰일 것 같은 그런 카드입니다. 그래서 여전히 안 쓰일 걸로 보이고요. 강철 봉인, 한 번도 본 적이 없는 카드네요. 2코스트 신속 타곤이죠. 아군 하나를 소멸시키고 해당 유닛과 능력치가 동일한 타락한 형상 한 장을 생성합니다. 타락한 형상의 장비입니다. 근데 이 카드 같은 경우에도 뭐 왔는데 사실 뭐 한 번도 본 적이 없어가지고, 그 다음에 요즘 장비 부수는 마법들이 굉장히 많이 생겨가지고 요 카드도 뭐 굳이 뭐 쓸 것 같지는 않습니다. 뭐 너프, 버프나 이런 것도 하나 없죠. 그냥 저쪽에 야생에 있다가 정규로 편입되는 뭐 그런 느낌인가 봅니다. 그리고 이제 영혼입니다. 하양 별 봉우리가 비용이 1에서 비용이 2로. 별 봉우리가 이거는 뭐 많이 보이는 카드였는데 이번에 그 현상덱이 굉장히 많이 좀 버프가 돼가지고 막 자주 보였었죠. <clears throat> 그래서 이제 다시 롤백이 됩니다. 원래 롤백이 되기 전에는 잘 안 쓰였, 2코스트일 때는 잘 안 쓰였다가 1코스트가 되니까 갑자기 많이 쓰였거든요. 근데 이렇게 되면 또 이제 안 쓰이겠죠, 별봉우리. 그리고 밴들나무가 상향이 돼가지고 비용이 4에서 비용이 3.
밴들나무를 올리지 않았을 때는 괜찮았는데 이게 좀 별로 안 좋아요, 생각보다. 이게 뭔가 되게 불편하고 그래가지고 일단 밴들나무 너무 너프가 심해가지고 이제 안 쓰였거든요. 뭐 3코스트가 돼도 좋지만 해서 안 쓰일 것 같아요, 밴들나무 deck. 그래도 뭐 하나의 또 필살기가 있으니까. 그리고 또 게임 끝낼 때 이쁘거든요. 카타리나가 2에서 3위로 다시 롤백이 되었습니다. 원래 야스오 카타 deck 해가지고 아니면 뭐 기타 럼블 카타 해가지고 럼블 deck 때문에 좀 너프를 많이 심하게 먹었거든요. 근데 이게 2랑 3이랑 굉장히 큰 게 또 잡을 수 있는 유닛과 못 잡는 유닛들이 많이 좀 생기기 때문에 요거는 굉장히 큽니다. 다시 옛날로 롤백이 되었네요. 그래서 요 카드도 뭐 사실 카타리나 요즘에 쓰기에는 좀 애매해서 요즘에 뭐 데미지 마법들이 워낙 많이 판을 치는 그거라서 이건 조금 아쉽긴 합니다. 복원학자 같은 경우에는 옛날에 좀 말이 많았거든요. 요거를 뭐 3라운드 진행시키는 거 해가지고 모노 슈리마 deck에도 많이 썼었고요. 쓰려고 많이 노력했었는데 결론적인 최적화 보다에서 많이 빠졌었죠. 그 다음에 많이 쓰는 게 이제 이렇게 3라운드만 진행시키니까 리산드라 deck한테 많이 썼었는데 뭐 결론적으로는 5코스트 사사는 너무 무겁다 해가지고 결론적으로 빠졌었거든요. 근데 이렇게 되면 아마 모노 슈리마에서도 한번 쓰이 멈직한 좀 그런 거 됐네요. 다코의 사사는 뭐 바닐라도 꽤 괜찮단 말이죠. 요 카드 같은 경우에는 뭐 저기 모래병사 deck 해가지고 어느 정도 했었는데 요거는 굉장히 큰 유의미한 그겁니다. 이렇게 되면 어디에 있던 뭐 플러스 1을 부여하니까 나중에 아마 사막의 병사 deck도 한번 짜보도록 할게요. 요거 굉장히 큰 버프라서 사막의 병사 deck이 괜찮아질 걸로 보입니다. 그리고 영혼 차원문이 비용이 4에서 비용이 3. 처음 보는 카드예요. 3코스트 밴드시티 몰입. 사용하려면 카드 한 장을 버려야 합니다. 모든 아군에게 플러스 1 플러스 1을 부여합니다. 버리는데 플러스 1 플러스 1 별로 안 좋은 것 같은데요. 뭐 이 카드도 뭐 꽤 괜찮아 보이는 것 같은 카드인데 두 장을 소모해도 플러스 1 플러스 1은 좀 너무 약하죠. 그래서 이 카드도 안 쓰일 걸로 보입니다. 그리고 인내하는 자들. 이 카드 같은 경우에는 옛날에 진짜 룬테라 초창기 때 굉장히 좋은 카드였지만 역시나 이 카드도 망했던 이유가 극악무도가 이제 야생 가면서 이제 별로 안 됐었죠. 근데 이번에는 뭐 둘 다 있으니까 그다음에 7코스트랑 6코스트랑 생각보다 차이가 좀 크더라고요. 이 카드 같은 경우에도 제가 봤을 때는 쓰일 법합니다. 이제 인내하는 자들도 뭐 아까 전에 그 그림자 군도랑 뭐 여러 가지 것들이 상향, 그러니까 옛날에 썼던 카드들이 다시 다 롤백이 됐거든요. 그래서 인내하는 자들의 deck도 다시 또 강해지지 않을까 생각이 되네요. 이 카드도 굉장히 좋습니다. 다시 롤백. 광불한 거미 deck 같은 경우에는 지금 야생에서는 이 카드 좋거든요. 그래서 3코스트 3, 3이면 제가 봤을 때는 거미 deck 다시 <laughs> 거미 deck 안 그래도 좋은데 역시 체력 2랑 체력 3이랑 차이 큰 게 신비한 화살부터 등등 해가지고 데미지 2 데미지 받는 거를 전부 다 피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 카드 그냥 좋아요. 뭐 회오리 전사 한 번도 본 적이 없죠, 게임에서는.
비용 2에서 2에서 비용 1에서 1, 1로 소환 시 공격력 플러스 1 및 무작위 키워드 하나를 얻습니다. 이렇게 얻은 능력치 키워드는 귀환해도 유지가 됩니다. 하지만 안 쓰이겠죠. 평행의 시간선은 역시나 대세 of 대세 카드였었죠. 요게 손에 있는 모든 추종자에게 사용시 이 카드와 비용이 같은 순서 셋 중 하나를 선택해 변신합니다. 아, 게임 종료까지 라운드마다 였는데 이제 손에 있는 모든 추종자에게 사용시, 손에 있는 이것만 이제 평행의 시간선을 준다. 이렇게 되면 평행의 시간선 deck이 그냥 죽었네요. <laughs> 아, 그동안 너무 사기였다. 게임에서 계속 첫 카드는 사기였고 이제 핸드만 써라. 와. 예를 들면 평행의 시간선은 빠이빠이. 이거는 이제 아예 못 쓰는 카드가 되겠네요. 아니면 뭐 3장 꽉 해도 뭐 제가 봤을 때는 뭐 좋은 타이밍이 별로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평행의 시간선은 옛날에 비해서는 굉장히 약해질 걸로 보입니다. 이 카드 같은 경우에도 옛날에 좀 많이 쓰였다가 요즘에는 좀 안 쓰이죠. 그래서 비용이 6이 되고 5, 3에다가 공포까지 지금 <laughs> 달아주는데, 사실 요즘에 능력치가 너무 좋아져가지고 체력 3은 바로 컷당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체력 4라도 됐으면 어느 버텨가지고 뭐 특화deck 뭐 짜고 하는데, 일단 뭐 그래도 나중에 특화deck이 있으니까 요 카드도 나중에 한번 예능deck에 좀 쓰일 걸로 보입니다. 그래서 오늘 패치는 여기까지였고요. 일단 오늘 카드 정리해보면 일단은 신규 카드는 좀 재미있는 카드들이 많이 나왔고요. 그래서 기존에 있었던 deck들을 조금씩 좋아지는 뭐 그런 카드들이 많이 생겼습니다. 요런 카드들이 전부 다 좀 재밌겠죠. 그리고 잔나 deck 빠잉, 그 다음에 기원 deck 빠잉, 그 다음에 챔피언의 힘을 쓰니까 기존에 있었던 뭐 이런 deck들 빠잉, 그리고 스웨인 deck이 다시 대세로 올라올 걸로 보이고요. 그 다음에 용deck 이번에 많이 밀었으니까 용deck 좀 이제 좀 새롭게 되는 거고, 그 다음에 프렐요드를 이용해가지고 뭔가 좀 big deck을 만들어봐라! 라고 밀어주는 걸로 보입니다. 어쨌든 이번 패치는 여기까지였고요. 이번에 또 대세가 어떻게 바뀔지 모르겠지만 또 새롭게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빠이빠이요.